Right now, to accelerate this trend, last year we created our first Manufacturing Innovation Institute in Youngstown, Ohio.
기회는 뜻하지 않게 찾아오는 법이다. 대중에게 외면받아오던 한 기술이 미국 대통령의 국정연설로 빛을 보게 됐다.
A once shuttered warehouse is now a state-of-the-art lab where new workers are mastering the three D printing that has the potential to revolutionize the way we make almost everything and guarantee that the next revolution in manufacturing is made right here in America. We can get that done.
커다란 잠재력을 지니고도 그동안 빛을 보지 못했던 쓰리디 프린터는 그렇게 우연한 기회로 전 세계적 관심을 한꺼번에 받기 시작했다. 그런데 바로 여기 세계 무대에서 당당히 인정받고 있는 한국의 쓰리디 프린터 제조업체가 있다. 사진을 찍듯 빛을 이용해서 찍어내는 정교한 기술. 국내 유일의 이 놀라운 기술은 과연 누가 어떻게 시작했을까? 서울의 한 창고형 공장.
はい、あ、ミスタリーです。はいはいはい。えー、じゅうさん にちごごさん じはん、会社に、はいはい。
국제전화를 하는 수화기 너머로 사뭇 진지함이 흐른다. 뭔가 중요한 일이라도 생긴 걸까?
はい、どう もどうも、 待っていますので。
통화 내용이 궁금해진다.
はい、ミスさん。はい、どうもどうも。 네, 저, 일본의 미쓰이 화학에서 우리 회사에 투자하겠다고 그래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곧 좋은 일이 벌어질 것 같네요.
일본 납품 제품입니다. 지금 조립 다 하고 마지막 테스트 중입니다.
음, 음.
일본 최고의 무역회사에서 자신과 직원들이 함께 개발한 제품을 보러 온다는 소식에 그의 마음이 바빠진다. 분명 흔한 기회는 아니기 때문이다. 구석구석을 꼼꼼하게 살피는 그의 옆으로 낯선 기계 한 대가 보이는데,
이 기계가 바로 우리가 개발한 쓰리디 프린터입니다. 투자자인데 보여주려는 거죠.
최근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성장하며 주목받고 있는 쓰리디 프린터. 그동안 대량 생산 체제였던 제조업의 판도를 소품종 다량 생산으로 이끌고 있다 보니 쓰리디 프린터 시장은 신기술과의 전쟁터나 다름없다. 바로 그 기술의 중심에 한국의 이병극 대표가 있다. 최초의 국산 쓰리디 프린터 개발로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는 만큼 여기저기에서 그에 대한 관심은 뜨겁다.
모든 게 지금 영상만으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실제로 만져보고 하는 거는 앞으로 미래에 꼭 필요한 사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투자하게 된 거죠.
모드에서 이게 평각 맞추는 화면인데요.
하지만 이병극 대표에 대한 세상의 관심은 그가 쓰리디 프린터 개발을 시작한 지 칠 년 만에 일어난 일이다.
제 같은 경우는 요 일단 이걸 누, 누를 때마다요. 누르시고 어두운 부분은 이렇게
길고 힘든 시간이었지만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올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다고 한다.
고른 후에는요. 이제 유아이 완전 깔끔한 이미지.
젊은 시절 수입산 사진 현상기를 수리하고 판매하는 일을 했던 그는 국내 최초로 필름 사진 현상기를 만드는 데 성공한 기술자였다. 한때 전국의 현상소 열 곳 중 아홉 곳엔 모두 그가 만든 현상기가 들어갔다고 봐도 될 정도였다는데, 하지만 그 화려함은 오래가지 못했다. 다름 아닌 디지털 시대가 열렸던 것이다.
앞으로 세상이 한번 크게 바뀔 거래. 전화도 걸어다니면서 하고 그 전화로 티비도 본다나?
<laughs> 그러게 말이야. 그 뭐라더라? 디지털 시대라나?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세계 시장을 쥐락펴락했던 코닥 필름은 바로 이 디지털 시대를 대비하지 못해서 무너졌다. 하지만 이병국 대표는 미래를 내다보겠다며 고민한 끝에 위기를 피해갈 수 있었다.
네, 사실 그 사진 쪽에 있던 코닥이나 후지나 코니카나 이런 백이십 년, 백삼십 년 된 회사들이 다 문을 닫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그대로 해가, 해갖고는 절대로 에, 유지할 수 없다는 그런 생각에 새로운 것을 빨리빨리 개발하게 된 거죠. 어, 사진에서 아날로그 사진기에서 디지털 사진을 만든다든가 그런 기술이 이쪽으로 접목이 된 겁니다.
기존의 아날로그 현상기에 디지털 광학기술 칩을 장착하면 그대로 디지털 현상기로 쓸 수 있는 제품을 개발한 것이다. 가격은 저렴하면서도 성능은 일반 디지털 현상기와 다를 바 없었기에 삼십삼 개국에 수출을 하는 등 또다시 빛을 보는 듯했다. 그런데 해외에서 누군가 불법으로 그의 기술을 복제한 뒤 저렴한 가격에 파는 바람에 얼마 가지 않아 주저앉아야만 했다. 하지만 포기할 시간도 아까웠다는 그는 또다시 새로운 미래를 구상한다.
이 디지털 그 컨버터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은 더 좋은 이 아이디어 제품을 만들 수 있는지 늘 그것만 생각했죠. 그러다가 쓰리디 프린터에 장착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낸 겁니다.
때마침 몇몇 전문가들에게서 쓰리디 프린터의 가능성을 들었던 이병국 대표. 어려웠던 순간 디지털 광학기술 하나를 들고 그렇게 그는 새로운 목표에 도전한다.
이병극 대표의 쓰리디 프린터가 탄생되고 있는 중소기업 캐리마. 연구실이자 생산실이기도 한 이곳은 오늘도 바삐 돌아간다. 최근 쓰리디 프린터가 차세대 산업으로 각광받으며 제품 의뢰가 많아졌기 때문이다. 쓰리디 프린터의 기본 원리는 간단하다. 종이를 쌓아 올리듯 영 점 영일이오 밀리미터의 얇은 층이 만 개 이상 모여 하나의 입체물을 구성하는 방식이다. 몇 시간이면 원하는 조형물을 만들어내는 쾌속 조형 기술인 것이다. 설계는 일반 피씨에서 이루어진다. 쓰리디 설계 데이터만 있으면 어떤 모양이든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영화에 등장하는 로봇에서부터 산업기기, 심지어 먹는 피자까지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 수 있다. 소재를 무엇으로 쓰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인데, 그렇다 보니 설계와 소재, 그리고 기계의 삼박자가 모두 정확하게 맞아떨어져야 한다. 현재 다양한 사업 분야에서 쓰리디 프린터가 이용되고 있지만 초기에는 기업들의 시제품을 제작하는 데 주로 이용됐다. 금형을 따로 제작할 필요가 없으니 그만큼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다. 한 예로 이탈리아 자동차 업체 람보르기니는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 스포츠카 시제품 제작에 걸리는 기간을 넉 달에서 이십 일로 줄였으며 비용은 사만 달러에서 십분의 일 수준으로 낮췄다고 한다. 기술 수준은 점점 높아지고 있다. 잉크 대신 세포나 단백질 등의 생체 재료를 사용한 바이오 프린트 기술은 인공심장도 만들어내는 데까지 성공한 것이다. 캐리마에서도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 다양한 시제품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제는 캐릭터 조형물이나 이제 뭐 디자인 조형물, 그리고 제품 프로토타입, 그리고 반지나 귀걸이 같은 보석 액세서리 종류, 그리고 치아, 임플란트 치아나 그 보청기 같은 의료용 샘플, 그, 그런 용도로 많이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선진국을 중심으로 의료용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확산되고 있는데 캐리마도 그 대열에 서 있다. 임플란트와 보청기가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것.
음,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 광경화성 액상 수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게 재료가 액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매끄럽기, 표면 조도 그런 부분에서 많이 우수하고요. 그리고 적층 두께가 최소 영 점 영일이오부터 영 점 일 밀리미터까지 여덟 단계로 조절이 가능해요. 그래서 최소 두께로 조형을 하게 되면 이제 정밀도 면에서 다른 제품보다 확실히 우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와 보청기 같은 의료기기는 개인 맞춤형으로 제작돼야 하기 때문에 그 기술이 매우 까다롭기로 유명하다. 매번 다른 설계를 완벽하게 뽑아내려면 무엇보다 정교함이 필수적인데, 그런데 바로 이런 정교함이 캐리마의 쓰리디 프린터가 갖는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힌다. 남산타워 모형 안쪽으로 자세히 들여다보니 빈 공간에 사람이 서 있고 갑옷의 섬세한 무늬나 괴팍스런 얼굴 표정도 표현해냈다. 세밀함이야말로 캐리마의 핵심 기술이라고 이병극 대표는 자부한다.
광학 적층 방법이니까 정밀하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나노 단위의 미라가 움직여서 광경화를 시키니까 이렇게 정밀하게 나오는 거죠.
과거 아날로그 현상기를 디지털 기계로 개발할 때 자신이 선택했던 디지털 광학 기술. 그 기술이 이번에도 열쇠였다. 디지털 광학 기술은 하나의 이미지를 높은 정밀도로 표기하는 것인데 이것을 쓰리디 프린터에 접목하는 것은 세계적으로 드문 예인데다가 국내로선 캐리마가 유일하다. 기술이 더 나은 기술로 진화하며 디지털 광학 기술은 캐리마를 지탱하는 중심이 됐다. 삼십 년간 사진 현상기를 개발하며 쌓은 노하우가 과연 쓰리디 프린터에 어떻게 반영된 것일까? 일반적으로 쓰리디 프린터는 굵은 플라스틱 줄이나 액체 상태의 원료를 뿌린 뒤 열을 가하면서 딱딱하게 만들며 층층이 모양을 쌓아나간다. 하지만 캐리마가 만든 쓰리디 프린터는 원료를 굳힐 때 열이 아닌 눈에 보이는 가시광선을 사용한다. 광학장치가 원료 아래쪽에서 좌우로 움직이며 설계도의 디자인대로 빛을 쏘면 입체 조형물이 만들어지는 것이다. 이러한 디지털 광학기술 프린팅 방식은 원료를 굳히는 시간을 네 배 가까이 단축시켰다. 열 대신 가시광선을 적용시킨 선택은 결과적으로 조형 시간을 앞당겨준 것이다. 약 여섯 가지 정도의 쓰리디 프린터 조형 방식 중 디지털 광학 방식은 유일하게 면 단위의 조형 방식이 가능하다. 한 층을 통째로 만들기 때문에 조형 시간이 단축되는 것이다. 이런 디지털 광학 방식은 조형물의 표면을 매우 매끄럽게 표현해내는데, 매끄럽기 때문에 거친 표면일 때보다 상대적으로 정교한 조형이 가능하다는 설명이다.
어, 이제 그 나노 단위로 예, 움직이는 미라가 있습니다. 그 광학 미라. 빛이 오면은 빛을 반사시켜 갖고 아주 조밀조밀하게 이미지, 이미지를 만들어서 빛을 주는 거죠. 빛 받는 부분만 딱딱해지고 나머지 부분은 다시 액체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런 광학적 역할을 하는 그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정밀하게 나오는 거죠.
자신이 개발한 쓰리디 프린터로 만든 또 다른 샘플을 소개하는 이병극 대표. 밝은 곳에 샘플을 비추자 사람의 얼굴이 나타난다. 별다른 설계도가 없어도 피씨에서 사진 데이터를 받아 바로 제작할 수 있는 작품인데 이 또한 광학기술 덕분에 가능한 것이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쓰리디 프린팅에 광학 방식을 적용한 캐리마는 자체 기술을 보유한 데다가 국내 부품을 쓰고 조립과 생산도 이곳에서 이루어진다. 당연히 가격 경쟁력이 높아졌다. 비슷한 수준의 외국산 제품보다 기기 가격은 삼십 퍼센트 이상, 소모품 가격은 사십 퍼센트 이상 저렴하다 보니 처음에는 해외에서의 반응이 더 좋았지만 최근에는 국내 보석 디자인 업체 등의 주문이 꾸준히 늘고 있다. 사실 쓰리디 프린팅 시장은 앞서서 기술을 개발했던 미국, 독일, 이스라엘의 메이저급 업체들이 시장을 주도하고 후발 업체들이 뒤쫓고 있는 추세다. 반면에 국내 쓰리디 프린터 시장은 시장성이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대기업조차 개발에 손대지 않은 불모지였다. 하지만 캐리마는 불확실한 미래라는 편견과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연구 개발을 지속했고 마침내 유럽 씨이 마크를 획득, 최소 십이 미크론의 독보적인 수직 광학적 층의 혁신 기술로 당당히 일어선 것이다. 원천 기술력을 갖고 있는 캐리마의 쓰리디 프린터는 아시아권과 유럽을 포함해 현재 세계 이십 개국으로 수출되고 있다. 물론 처음부터 인정을 받았던 것은 아닌데 특히 국내의 반응이 더욱 싸늘했었다. 이 쓰리디 프린터가 시제품 제작 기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줄 것입니다. 아니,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것도 어느 정도 것이지. 아, 이 비싼 걸. 그 당신 미친 거 아니야? 도대체 이게 우리한테 왜 필요하단 말이야? 응?
그때 처음에 저희들이 그 기계를 출하했을 때는 생각지도 안 하고 안 한 게 가격이 비싸다든가 이런 거 어디에 뭐 그렇게 꼭 필요한 기계냐는 식으로 시장에서는 냉담하게 나왔죠.
하지만 시장 초기에 이런 반응이 무색하게 최근 세계의 동향은 다르다. 쓰리디 프린터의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 것. 영국의 한 경제주간지는 제조업은 점점 디지털화될 것이며 사양산업으로 여겨지던 제조업으로 인해 나라가 더욱 부강해질 것이라는 견해를 내놓았다. 또한 삼 차 산업혁명의 대표 주자로 백 년 전 포드가 시작한 자동차 대량 생산을 꼽았다면 이제는 쓰리디 프린터가 그에 맞먹는 파급력을 가져올 것이라는 설명이다. 한 시장 조사 기관은 쓰리디 프린터가 이천십구 년엔 칠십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칠조가 넘는 큰 시장이 될 것이라 전망하기도 했다.
한때는 들고 나가기만 해도 험한 취급을 받았던 쓰리디 프린터의 위상이 완전히 달라진 것이다. 만약 그런 무관심이 서러워 물러섰다면 지금의 캐리마는 없었을 것이다. 이병국 대표는 가능성을 확신했기에 오직 한 길만 걸어올 수 있었다. 알 수 없는 수식들로 가득 찬 노트. 이 노트가 그의 뚝심을 보여줄 만한 대표적인 증거라는데.
이제 수지를 우리가 이제 개발을 하는데 그 수지에 그 들어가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여러 가지 있는 거를 계산적으로 분석을 해서 그걸 다시 이제 믹스를 하고 그런 계산 방법 같은 거를 지금 적고 있는 거죠.
그런데 자세히 보니 수식마다 순서대로 번호가 적혀 있었다. 어떤 의미라도 있을까?
그 저희들이 수지를 회사에서 자, 자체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스물다섯 가지 재료를 섞어서 그 한 가지의 재료를 만드는데 다섯 가지가 완료가 되어 있지만은 한 가지를 테스트하는데 한 천여 번 정도씩 테스트를 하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보니까 팔백오십칠 번째가 상당히 잘 됐다는 그걸 지금 체크하고 있는 겁니다.
캐리마의 쓰리디 프린터는 총 여섯 개의 소재를 이용해 조형물을 만들어내고 있다. 바로 그 한 가지의 소재를 만들기 위해 지금까지 천 번도 넘는 실패를 겪었다는 얘기다. 추운 겨울에도 난로 하나에 의지하며 홀로 소재 개발을 끈질기게 했다는 이병국 대표. 고분자 박사들을 찾아 자문을 구해가며 재료들을 이것저것 섞어서 테스트했고, 그렇게 최상의 비율을 찾는 동안 그의 발은 동상이 걸려 꽁꽁 얼어있기가 다반사였다고. 머리를 쥐어짜듯 노력한 결과 고무처럼 말랑한 소재인 러버라이크, 왁스처럼 녹는 로스트 왁스, 딱딱한 재질의 에폭시 등을 자신의 기계에 가장 적합하게 개발해낼 수 있었다. 노력을 이겨낼 것은 아무것도 없었던 것이다. 캐리마의 총 직원 수는 열세 명. 잘나가던 현상기 사업 시절에는 백오십 명이었던 직원이 지금은 모두 떠나고 없다. 성공의 발판이 됐던 이병국 대표의 외골수적인 노력이 때로는 사람들을 지치게도 했던 것.
우리 사장님은 도대체 왜 안 되는 길을 자꾸 가려고 하시지? 머리가 어떻게 되신 거 아니야?
아유, 지금껏 팔았던 사진 현상기들 적당히 에이에스만 해도 그거 먹고 살 수 있을 텐데 말이야.
그 우리 회사는 늘 보면은 한 십 년 단위로, 오 년 단위로 새로운 기계를 계속 개발하는데, 어, 그 전에 있던 직원들 백오십 명이나 있다가 몇 차례씩 관두는 이유가 이런 거 하면 실패할 거는 뻔한 건데 왜 사장은 또 새로운 걸 또 만들고 하느냐. 굉장히 회의적으로 뒤에서 수근수근 그러면서 또 조금 좋은 기회가 생기면은 회사 관둔다든가. 그래서 정말 안타까웠죠. 조금만 더 기다리고 같이 해주면은 정말 세계적으로 멋진 제품이 나올 수 있었는데 그런 게 정말 안 됐었습니다.
잘 나가던 시절 현상기를 개발해서 판 수백억을 모두 투자하고도 부족했으니 주변의 만류가 심했던 건 당연했다. 한때 가장 가까운 사람들조차 외면했던 쓰리디 프린터 개발. 하지만 실패가 두려워 멈춰버렸다면 한국 최초의 쓰리디 프린터 원천 기술은 탄생되지 못했을지도 모른다. 한번 시작하면 무서울 정도로 집중하는 이병극 대표의 끈기야말로 바로 캐리마의 창조 경제를 만든 주인공이 아니었을까. 걸음마 단계인 국내 쓰리디 프린터 산업. 칠 년 전 이미 그 첫걸음을 시작한 캐리마의 이병극 대표는 삼십 년 동안 쌓은 광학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 쓰리디 프린터의 세기를 열었다. 비록 지루하고 긴 시간이었지만 그것이 가장 빠른 길임을 확신했다는 그의 앞날이 더욱 기대된다.
지금 정부에서 얘기하는 창조 경제와 같이 늘, 어, 혁신과 기술 개발이 성장 동력이 된 것 같습니다.
캐리마의 창조 경제는 혁신과 기술 개발이다.